안녕하세요. 주간마다 주관적으로 게임 소식을 전하는 주간게임뉴스의 아니잠깐입니다. 벚꽃이 아닌 미세먼지와 함께 봄의 계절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미세먼지를 조심하시기 바라면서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이 제 관심을 끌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릴 소식은 항아리 게임의 정신적 후속작과 항아리 게임 개발자의 차기작 소식입니다. 많은 유튜버 및 스트리머를 포함한 게이머들을 고통받게 한 게임 Getting Over It이라는 게임은 항아리 게임으로 유명한데요. 이후 Getting Over It의 정신적 후속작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났죠. 한 개발자가 이 게임을 하며 고통받는 스트리머들을 보고 영감을 얻어 만들었다는 게임 pogostuck Rage with Your Friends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우선 거지같은 조작감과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 콩콩이를 사용해서 도착지까지 가는 게임입니다. 항아리를 깼던 스트리머들마저 혀를 내두르는 난이도로 부제대로 친구와 함께 미쳐가는 게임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와중에도 깬 사람이 있다니 존경을 표합니다. 하지만 항아리 게임 개발자 베네포디의 후속작 에이프아웃은 전혀 다른 강렬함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항아리에서 느꼈던 무력함의 고통이 아닌 통쾌한 액션 게임으로 돌아왔는데요. 시점도 top view 고정에 물건을 부시고 사람을 활용하는 트레일러에서 뭔가 예전에 게임을 소개해드렸던 미스터 시프티가 생각나는 게임이어서 엄청 재밌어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 들려드릴 소식은 바바이즈유 출시 예정입니다. 글씨를 움직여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 바바이즈유가 3월 13일 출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쉽게 한글화는 아니지만 크게 언어 장벽을 느낄 수준은 아니고 게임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참신해서 무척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Baba is you를 Rock is you로 바꾸면 바위가 내가 돼서 움직일 수 있는 등의 문장의 뜻을 변형시켜 퍼즐을 풀어나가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18년 인디게임 페스티벌에서 상도 수상한 만큼 게임성도 보장되어 있을 것 같으니 13일이 기다려지는 소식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들려드릴 소식은 마이 차일드 레벤스보른의 한글화입니다. 이번엔 모바일 게임 소식입니다. 2차 세계대전 직후 노르웨이에서 학대를 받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게임 마이 차일드 레벤스보른이 2월 26일부로 한글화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상처받은 아이의 양부모가 되어 선택지 대화 및 밥을 먹이거나 씻기는 행동 등으로 아이를 관리하는 게임입니다. 선택에 따라 아이의 행동이 변화되는 인터랙티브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골라서 대답해야 하는 만큼 이번 한글화 소식이 매우 반가웠는데요. 현재 이 게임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만 3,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네 번째로 들려드릴 소식은 3월 험블번들 출시입니다. 매월 12달러로 그 이상의 게임을 받을 수 있는 험블번들 먼슬리의 3월 플랜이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지난번 2월 먼슬리가 그렇게 제 관심 대상이 아니어서 추천드리지 않았었지만 이번 3월에는 북유럽 바이킹 실시간 전략게임 노스가드와 동물 엑스컴이라고 불리는 턴제 전략 게임 뮤턴트, 로드 투 에덴, 그리고 포아너와 같은 격투 게임 앱솔버가 명단에 올랐습니다. 개인적으로 뮤턴트, 로드 투 에덴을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신경 쓰고 플레이해야 될 부분이 많고 한 번의 판단에 게임 오버가 되는 등 잘 만든 턴제류 게임이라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기 때문에 턴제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캐릭터가 귀여운 건 덤이고 공식 한글화입니다. 추가로 노스가드는 스팀 마당에서 유저 한글화를 지원하며 앱솔버는 아쉽게 한글 미지원입니다. 이번 주 들려드릴 주간게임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제가 한글화가 아닌 게임은 관심이 크게 없는데 바바이스유 같은 경우 한글화가 아니더라도 해보고 싶어 기대가 되었던 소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게임뉴스의 아니작가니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